<clears throat> 자, 안녕하세요. BJ지구입니다. 오늘은 이제 산업모드에 대한 것 중 한 개를 이제 강좌를 시작하겠는데요. 어, 이번 강좌는, 어, 아, 강좌보다는 알려주는 거겠죠. 테슬라 코일이라는 이제 기계를 알려드릴 건데요. 최대 전력 소비가 백이십팔 이유라고 적혀있네요. 이제 이, 이거는 이제 쉽게 말하면 저, 이제 전기 충격기라고 이제 이해하시면 되겠는데요. 이, 이게 꽤 위험합니다. 이게 그냥 사람들이 여기에서 이제 만약 잠시만요. 여기다 쓰-, 이게 좀 사정거리가 좀 멀어서 여기다가 스폰 포인트 좀 하고, 그러고 나서 애들 한, 여기 있는 소들 한번 이제 실험 삼아 잠시 죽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면 자, 이렇게 한 방으로 갑니다. 이제 제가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이제, 이제 사람은 한 방이에요. 네, 이렇게 전기가 많으면 한 방입니다. 그냥 바로. 지금 전기 소비량을 좀 봐야 되겠네요. 네, 좀 많이 소비를 했네요. 이게 꽤 위험한 물건이니 이제 서버에서는 이제 서버 여는 사람들한테는 이제 위험거리겠죠. 어, 그런 위험한, 좀 이거 위험하니까요. 이거 몬스터들을 못 들어오게 하던가 아니면 이제 사-, 어떤 사람이 자기 집에 쳐들어 왔을 때 비상요를 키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걸. 네. 하지만 <laughs> 전기가 많이 소비된다는 게 문제니 그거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테슬라 코일 위험한 거예요. 전기 충격기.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바이바이 뿅.